왜 노래, 노래 마이크 끄고 불러요? 켜고, 켜고 불러주세요.
아니 진짜 비상. 아니
근데 우지가 너무 약해요. 생각
여기 사람이 왜 있지?
잘 맞추면 쎄. 무슨 총이든 대가리에 딱딱딱 박아버리면 안 죽는 총이 없어.
지는 거죠. 아니야, 우지 짱 약해.
어이씨.
어이구.
에?
엄엄엄.
어, 뭐야?
엄엄엄.
복이 날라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.
어, 저 저긴 못 봤어. 그 노래 부르는 박지 언니, 저희 다 죽었어요.
<laughs>
딱 오셨네.
예, 잠깐만, 잠깐만.
앞에 조심.
발사운드.
조심 조심.
일 층에 붙어있음.
저, 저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저 이 층에 있어요.
폭 간다, 폭 간다, 폭 간다. 어, 폭 간다. 넘어간다. 하나 더 간다. 뻥.
오,
여기도 있다.
조심 조심.
안 돼! 멀티 안 되죠? 우리 언니 멀티 안 되죠?
아, 노래 부르고